보도록 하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일단 정상적인 인사는 좀 이따 하도록 하고요. 자, 이 편집이 어떻게 될지 이제 자무 궁금한데요. 자, 이 카메라 위치도 잘 보고. 오케이, 오케이. 자, 보자. 자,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인사를 하면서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배극윤 TV의 배극윤입니다. 같이 누가 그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제가 활성화시키지는 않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놀아볼까요? 이게 이제 활성화의 뭡니까 이거? 모토로 합니까? 하여튼 구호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자, 오늘 여러분하고 저희 한번 나눠볼 내용은 바로 2차 실기시험입니다. 오늘 마침 우리가 2021년도에 1회 시험의 발표 날이죠. 아침 9시 발표가 났을 것인데요. 아마 그 좀 좋은 소식을 들으신 분도 계시고 별로 안 좋은 소식을 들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래서 산업기사는 또 처음으로 CBT, 컴퓨터로 시험을 치다 보니까 곧바로 본인 스스로는 합격의 당락을 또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오늘부로 해서 여러분 원서 접수를 다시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시험을 치실 수가 있죠. 시험은 4월, 제 기억으로는 4월 25일 날 시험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하고 이제 뵙게 되는 이유는요, 바로 이것이 됩니다. 조금 우리가 핸들링이 되어지는 2차 시험을 칠 때 어떤 수검자의 주의사항이 되겠어요. 그래서 제 교재에 있는 내용을 앞부분을 제가 PDF로 당겨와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시험지를 여러분 받게 되면요, 바로 제일 처음 부분이 바로 수검자의 2차 실기시험 시 주의사항이, 유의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질문이 가장 많은 것을 토대로 해서 몇 개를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제 기억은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생방송으로, 유튜브 생방송으로 해서 1시간 동안 뭐 질의응답을 받고 이렇게 했던 그런 기억도 나네요. 그렇게 했는데도 계속해서 반복 질문은 거의 똑같은 것 같고요. 자료에 대한 뭐 전반적인 내용은 여러분 항상 아시다시피 네이버 카페가 되겠습니다. 두드림 품질 교실에서 여러분 다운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 적어 드릴까요? 두드림 품질 교실.
품질교실. 에서 다운을 받는다라고 하고요. 자, 다음에 뭐 이런 내용도 당연히 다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의사항은 예를 들어서 1번 시험 문제집 이상 유무, 이거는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보고요. 인적사항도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바로 답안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3번인데 바로 이 3번에 보시게 되면 절대적으로 연필을 사용하면 빵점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는 과거에는 어떤 분들은 도저히 흑색 필기도구, 즉 볼펜으로 하기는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서 연필로 적고 그 덧대어서 이 볼펜, 흑색 볼펜을 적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지우는데 시간이 되고, 그러면 글자 하나도 보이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런 내용이 됩니다. 여하튼 흑색 필기 도구를 사용하되 연필류를 사용하면 어떻게 된다? 아예 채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무조건 빵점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타 필기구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흑색 볼펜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겠고, 그렇다 하더라도 사포는 가지고 가는 게 좋습니다. 왜? 소위 말하는 연습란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어느 정도는 완전히 충분하게 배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 부분에 연습해서 어느 정도 적어주시면 좋겠죠. 예, 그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겠고요. 4번은 지금 현 상태에서는 변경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흑색 필기구, 즉 볼펜 아니면 안 돼요. 뭐 볼펜도 아주 잘 굴러가는 볼펜이 있고, 그죠? 막 엄청나게 손가락 아픈 볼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좀 약간 좀 비싼 볼펜, 아무래도 비싼 것이 아무래도 중성용으로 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겠다. 예, 그런 걸 한쪽 하나 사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4번입니다. 바로 답안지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답안지 개념은 기본적으로 풀이 과정을 적으시오, 이렇게 나올 거예요. 풀이 과정이 적혀지는 난이 있고요. 다음에 답란이 따로 있을 거예요. 답란이 따로. 이렇게 되어지는데 답란에는 답을 맞춰야 돼요. 답을 적고요. 풀이 과정을 이제 적게 되는데 이 풀이 과정에 대한 이야기는 좀 이따가 하도록 하고요. 근데 답안을 정정을 할 때는 바로 이 풀이 과정이 정정이 되겠죠. 또는 답을 정정을 할 겁니다. 이럴 때는 정정된 부분을 내가 정정하고 싶은 부분은 두 줄로 그 줄을 이렇게 끊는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이거 도장도 맞고 이렇게 했어요. 그럼 지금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화이트가 나옵니다. 화이트. 화이트 가지고 가셔도 돼요. 예, 바로 볼펜을 내가 잘못한 건 화이트를 지우세요. 지우시고.
이러면 지우면 돼요. 쭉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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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공간은 충분히 하니까요. 그렇게 지우고 적고 지우고 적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하면 화이트로 하기 때문에 정정된 부분을 두 줄로 긋는 것은 아니다. 물론 시험치러 가면 분명히 충분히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도 3번 같은 경우는 흑 연필은 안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연필로 해가지고 실컷 고생하고 빵점 맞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매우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답안지 정정할 때는 반드시 두 줄을 그어야 된다가 아니고요. 화이트로 지우고 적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5번이 바로 변경된 사항 중에 또 하나입니다. 공학용 계산기를 가지고 가는데요. 특정한 공식이 입력되는 건 안 됩니다. 소멸하고 사용을 당연히 하는데 바로 그게 뭐냐면 계산기의 번호가 넘버가 000에서 999까지만 인정을 해줍니다. 카시오든 샤프든 뭐 어떤 계산기든 간에 000에서 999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다른 계산기, 나는 5800 계산기다. 나는 9900 계산기다. 이런 계산기는 아예 입실 거부입니다. 다시 하면 그것을 가지고 시험을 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000999를 사용해야 되고요. 어떤 분들은 그럼 저한테 강의를 듣고 이제 입력하는 방법 다 배워놨어요. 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다가 지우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지우고 난 후에는 특정 공식이나 수식이 입력되는 계산기는 사전에 반드시 소멸을 한다. 그럼 소멸하라. 그럼 소멸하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시험을 못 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입력하는 방법도 새롭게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다음 답란입니다. 답안은 간단 명료하게 작성을 하고요. 예, 불필요한 그 이상한 기록은 전부 다 부정행위로 간주를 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다음에는 뭐가 있느냐. 예. 그럼 0점 처리돼요. 자, 바로요. 계산 연습이 필요한 경우에는 주어진 계산 연습란에 한한다. 그래서 공간을 주니까 요때는 4% 쓰시고 치우고 또 쓰고 치우고 쓰고 이렇게 하면 충분히 4% 쓰지 아니하고 곧바로 볼펜으로 충분히 여러분 곧바로 기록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다음에 계산 문제입니다. 이 계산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계산 과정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뭐 실험계획법에서 SA 구하라 이렇게 됩니다. SA를 구하라 라고 하는데 만약에 반복이 일정한 일요인 실험이다 라고 하면 기본적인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A1 제곱 1 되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완전한 공식은 시그마 T I dot의 제곱 1 됩니다. 그 A1 제곱 A2 제곱 거기에서 반복수를 나누고 빼기 CT가 되죠. 여기서 단 CT는 또 시그마 XIJ, 당시 이건 시그마 시그마 왜? I equal J equal L까지 반복까지 M까지 이런 개념이 되어 있는데 여기 다 돼서 제곱하고 나누기 총실험의 수, 얘는 LR 또는 LM 되겠죠. 뭐 이런 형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이런 공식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나는 공식 알면 요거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같으면 이렇게 추출하죠. A1 제곱, A2 제곱, A3 제곱, A4 제곱 이런 형식으로 갈 수도 있을 거예요. A5까지 있다 그러면 나누기 반복수 빼기 CT 이렇게만 적고 답을 적어도 되고요. 아니면 숫자를 적습니다. 즉 뭐냐? 이거는 반복이 4번 되다 가면 4분의 A1이 20이야. 20의 제곱, 뭐 35의 제곱 이런 형식으로 뭐 귀찮으면 점 찍어도 되고요. 하고 빼기 다 되어 있는 거 제곱 나누기 총실험의 수 이렇게 4, 5, 20 뭐 이런 식으로 적어도 되겠고, 그런데 여러분은 여기서는 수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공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계산되어지는 이 과정을 반드시 적고 여러분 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빵점 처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답 SA는 이 컨닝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압니까? 예, 그것을 여러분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니면 0점 처리가 돼요. 좀 더 부수적인 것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그것은 또 나중에 또 뭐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면 2로 해서 또 설명 좀 드릴게요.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이 또 나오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소수점이 발생하는 겁니다. 소수가 발생하는 경우는 그 문제에서 유효 숫자 세 자리까지 적으시오. 이렇게 되면 세 자리 적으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소수점이야 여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다섯째 자리까지를 해야 됩니다. 이게 약속이에요. 이게 명령인 거죠. 그 문제에서요. 명령인데 나는 싫어 임마. 내 멋대로 할래. 안 돼요. 그러면 또 빵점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 채점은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걱정하는 분들이 뭐냐면 답이 15.12345인데 내가 계산했더니 다시 계산했을 때 내 교재에서는 하여튼 15.12347 돼 있어.
와, 미치겠네. 이게 5가 맞나 7이 맞나 이제 질문 막 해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채점은 어디까지 하느냐면 여기까지 합니다. 셋째 자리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셋째 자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00 세 번째 15까지를 허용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답은 만약에 15.123부터 해서 어떻게 보면 10, 뭐, 만약 17. 얼마나 다 17.124까지가 정답이 되어 있을 거예요. 요 속에만 들어가가 있으면 내가 요 값이요. 시작하는 값이 아니지, 이렇게 되죠. 15.123에서 15.125까지 해야 되겠어요. 왜 1.5를 더한다 하면 125까지. 12.125 요 사이에 값만 있으면 전부 다 맞는 말로 해준다는 거죠. 12.1234567이 되든 12.1245672 되든 아무거나 상관없다라는 거죠. 말 되죠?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 소수점 끝에 뭐 네 번째나 다섯 번째 또는 여섯 번째 약간 차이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 이것도 감점되지 않습니까? 라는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9번입니다. 9번 같은 경우는 주어진 단위가 주어진, 여기서 단위가 주어질 때는 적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 그렇지 않은 건 단위를 적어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단위를 적을 게 뭐밖에 없느냐? 소수점으로 되는 것을 내가 풀이를 퍼센트로 답을 해. 그럼 퍼센트 적어야 돼요. 두 번째는요. 신뢰성 관리에서 산업기사에서 필요 없습니다. 신뢰성 관리에서 바로 고정확률 밀도함수 FT와 람다 T가 있습니다. 람다 T. 기본적인 단위가 야가 요거에서 있어요. 만약에 야가 측정했는 게 시간이다 하면 per 시간이에요. per 시간 똑같아요. 만약에 측정했는 게 시간이 아니고 사이클이다. 그럼 per cycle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단위가 있는 게 우리는 세 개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해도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아니면 다 주어져 있어요. 바로 람다 T와 변형되었기 때문에 단위가 필요합니다. 람다 T와 FT 다음에 퍼센트로 바꿨을 때는 요때만 단위 신경 써야 되지 다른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아예 안 적어도 돼요. 만약 몇 개 뽑아야 되냐 그러면 N 하는데 답이 14개야. 14개 안 적었는데 어떡하지요? 감점돼요? 안 돼요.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문제는 또 11번이 또 문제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바로 수치표가 있으면 반드시 수치표로 풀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는 계량 규준형 샘플링 검사에서 X bar U의 공식이 M0 더하기 K알파 <clears throat> 누 때문에 시그마가 있어요. 이렇게도 풀 수 있고 만약에 M0 더하기 G0 시그마로 풀 수도 있을 거예요. 말되죠? 그런데 수표가 주어졌어요. 수치표가 주어졌다는 말은 G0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이걸로 풀어야 되지 이걸로 풀어요? 안 돼요. 그럼 뭐가 됩니까? 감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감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감점이 아니면 틀렸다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clears throat> 그 계산했는 값이 요 범위 내에 안 들어가면요. 그렇게 소수점 셋째 자리의 범위까지는 맞아줘야 되는데 거기에서도 더 오버해서 틀릴 수도 있잖아요. 왜? 공식을 잘못 넣어가지고, 그죠? 여기서는 보면 G0 자체가 루트 n분의 K알파잖아요. 여하튼 이런 것을 야를 G0를 써야 되는 걸 이걸 쓴다든가 이걸 쓰는데 이걸 쓸 수는 없죠. 왜? 표가 없으니, 그죠? 하여튼 이런 것 같아요. G0로 써야 되는데 이걸 쓴다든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표가 있으면 반드시 주어진 표를 이용하셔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U의 1-2분의 알파에 알파가 5%일 때 양쪽에 2.576입니다. 그런데 내가 막상 표값에는 뭐가 나와 있느냐? 예를 들어서 2.58로 나와 있어. 그럼 2.58을 사용해야 되지 2.576을 사용하면 안 돼요. 왜? 수치표에 주어진 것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너무 오래 걸려도 여러분 별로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거 외에 다른 것이 어떤 질문사항이 좀 있다라든가 그런 것이 있다 그러면 새롭게 제가 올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 가장 좋은 것은 뭐 문제 예를 들어서 어디까지 적으면 좋겠지요? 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여건이 되면 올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극윤 TV의 배극윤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분들이 꼭 합격을 하시길 진심으로 기대하며 여러분 마음에 들었으면 꼭 구독을 누르셔야 된다라는 걸 제가 정신교육을 많이 들었어요. 꼭 그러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기회에 다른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중지를 해야 돼요. 중지, 기록 중지.